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아보카도 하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연필 하나 준비하시고요. 4B 연필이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선이랑 선을 이용해서 먼저 스케치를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아보카도의 단면인데요. 밑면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쪽 면이. 왜냐면 제가 서서 그리고 있는 거라서 주로 시각이 평행하게 얘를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윗부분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씨앗 부분은 이렇게 보이죠? 되게 동그랗습니다. 형태를 최대한 사물이랑 비슷하게 그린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자연물이기 때문에 자로 딱 된 듯한 그런 느낌의 형태를 띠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자연물들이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거의 이거는 지금 연필 소묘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빠르게 표현할 수 있는 거의 뭐 크로키, 드로잉, 스케치 수준의 그러한 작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뭐 이렇게 그려놓고 채색을 한다거나 연필 스케치를 한 다음에 수채화나 뭐 이런 작업을 이후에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림자가 동그랄 것 같은데 실제 보면 약간 뭔가 형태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따라서 그려보셔도 좋고요. 빛을 받고 등지는 이런 액센트가 되는 이런 부분들은 연필을 좀 굴려가면서 이렇게 저처럼 힘을 딱 주면서 표현을 하시면 되게 연필의 그런 강약 조절을 통해서 그림이 좀 더 생동감 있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는 방법은 뭐 다양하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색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떻게 하는 게 막 엄청 정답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림을 즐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담 없이 끝내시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막 반토막을 잘랐는데 여러 이렇게 결이 보입니다. 이런 결들도 한번 이렇게 쭉 한번 그려보셔도 좋고요. 뭐 디테일한 걸 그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사물을 옆에다 두고 그리셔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연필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드로잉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지금 아보카도가 이렇게 동그란 구인데요. 빛이 이쪽에서 오잖아요. 이쪽에는 어둡거든요. 그림자 같이 지고 있죠? 근데 한 여기쯤에 이렇게 어둡다라고 이렇게 좀 가장을 해서 액센트를 넣어준 거예요. 하이라이트의 반대말인데요. 자, 하이라이트는 뭐 한 여기쯤에 이렇게 밝은 하이라이트, 뭐 물감으로 치면 여기를 남겨두고 채색을 할 것 같은데 지금은 연필 소묘이기 때문에 뭐 한 요 정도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면서 밭에 떨어지는 그림자까지 같이. 여기는 되게 노란 연두색 빛이 감도는 그런 윗면인데 여기를 막 어떻게 칠하다 보면은 여기 어두운 데랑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윗부분은 좀 남겨두고 주로 어두운 데랑 그림자 위주로 연필로 이런 식으로 나름의 스케치 아닌 스케치를 그리고 있습니다. 네, 하나도 <laughs> 똑같진 않은데 그냥 네, 그리고 있네요. 얘를 그리면서 이제 이거 다음에 여기다 수채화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수채화 영상을 오른쪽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혹시 원하시는 분들은 보셔도 되고요. 거기에 그렸던 스케치랑은 다릅니다. 이거랑. 이게 조금 더 디테일해요. 5분, 6분을 써서 그렸기 때문에. 네, 하여튼 이 정도만 그리고 오늘은 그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